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오늘은 한국 유통업계에서 벌어진 아주 이례적인 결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무려 2조 5천억 원어치 지분을 MBK파트너스가 스스로 없애버렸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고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걸까요? 1. 무슨 일이 있었나? 2025년 6월 13일 MBK파트너스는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던 홈플러스 지분 100% 전량 약 2조 5천억 원 규모의 보통주를 무상 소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해 이제 홈플러스에서 손을 떼겠다. 돈도 안 받고 그냥 떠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홈플러스가 현재 법정관리, 즉 기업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2. 회생 절차 그리고 인가전 M&A. MBK는 홈플러스가 청산 대신 정상적인 기업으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새로운 방식의 구조조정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인가전 M&A입니다. 이는 기존 지분을 팔아넘기는 것이 아니라 신주를 발행해 새 투자자에게 넘기고 그 자금을 회생채권 상환에 활용하겠다는 방식입니다. 즉 MBK는 더 이상 이 회사에서 돈을 벌 생각이 없고 새 인수자에게 길을 열어주겠다는 것입니다. 3. 왜 지분을 무상으로 소각했을까? MBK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대가 없이 홈플러스의 경영권을 내려놓고 재무구조를 깨끗하게 만들어 새 투자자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모든 보통주를 없앰으로써 기존 투자자는 완전히 퇴장하고 새 인수자와 채권자만 남게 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4. 비판과 우려도 존재한다. 하지만 모든 시선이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홈플러스 노동조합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MBK가 회사를 망친 책임은 지지 않고 단지 지분만 없애고 떠나는 건 면피 아니냐는 주장입니다. 또한 회계법인의 보고서에 따르면 홈플러스는 지금 상태에서는 청산 가치가 존속 가치보다 더 높다고 평가됩니다. 즉 인가전 M&A에 실패하면 홈플러스는 청산될 수도 있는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이죠. 5. 향후 전망. MBK는 대한통운, 팬오션, 쌍용차 등의 사례를 언급하며 과거에도 이런 방식으로 회생한 기업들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실제 투자할 인수자가 나타나느냐, 그리고 정부 노조 채권단이 얼마나 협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홈플러스에는 약 2조 원 이상의 회생채권이 걸려있고 이 자금을 새 투자자의 자본으로 갚아야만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번 MBK의 결정은 분명 업계에서도 매우 이례적이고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발적인 지분 소각, 경영권 포기 보기 드문 일이죠. 하지만 이것이 정말로 홈플러스를 살리는 길이 될지 아니면 MBK가 조용히 발을 빼는 면피 전략에 불과한지는 앞으로 새 인수자와 회생 계획이 제대로 작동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 어떻게 보시나요? 홈플러스는 살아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신뢰 기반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